대일본에 대한 한국의 대처는 불매운동을 이끈 우리 국민들과 기업들에 의해서 잘 지켜지고 더욱 진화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와 기업, 네티즌들이 일본을 24시간 지켜보듯 일본도 한국의 구석구석을 극우 언론사 등이 지켜보고 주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20일자에 닛케이가 한국 기업들의 엄청난 반전에 깜짝 놀라며 일본 기업들이 큰 타격을 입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작년 수출 규제 이후 삼성전자와 LG디스플레이 등 한국 기업들이 아예 대체 공정을 개발하고 있어서 멋모르고 일본 정부가 나서는 바람에 오히려 한국의 눈치를 보며 연명하는 처지로 전락해버린 일본 굴지의 소재 회사들이 그나마도 줄줄이 타격을 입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랜 역사와 장인 정신까지 깃들어 있는 듯 일본의 반도체 소재들은 현장의 한국의 연구원들도 예술이라고까지 할 정도로 높게 평가합니다만, 이러한 고품질의 일본 제품을 사용해오던 한국의 기업들이 조달 전략을 바꿔 저순도 제품을 활용한 공정으로 전환해 일본의 실적이 급저하되고 있습니다. 원래 반도체 액정 패널 생산에는 고순도 불화수소가 필수였지만 한국이 국산화 조기 생산이 어렵다고 판단해 아예 공정 자체를 전환했다는 것입니다. 세계 최대 액정 패널 생산업체인 LG디스플레이는 작년 11월부터 일본 스텔라 케미파이 초고순도 불화수소를 한국의 솔브레인 제품으로 대체했는데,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솔브레인은 초고순도 불화수소를 100배 희석해서 공정에 문제가 없도록 개발하는 바람에 일본 소재회사의 순이익이 전년보다 18% 감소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덩달아 스텔라 케미파의 불화수소 물량을 양분하던 모리타 화학공업도 1월 초순 수출 규제가 일부 완화된 후에도 한국 판매량은 30%나 줄었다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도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일부 불화수소를 한국 내에서 조달하는데, 이것은 경제적인 합리성에서 일본 조달이 낮지만 반도체의 안정적인 생산 유지를 위해 일부 국내 조달이 가능한 저순도 불화수소로 교체했다는 것입니다. 100개가 넘는 정밀 공정을 거쳐야 하는 반도체와 액정 패널 제조의 특성상 소재를 일부만 교체해도 불량률이 높아질 우려가 있어 혹시나 했었지만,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가격이 다소 높아도 수율 저하를 우려해 고품질 소재를 고집해온 일본의 관행이 한국의 대전환으로 수출이 흔들리고 있다며, 일본 소재기업 관계자는 일본 정부는 좀 더 한국 정부에 대해서 온건하게 대응했어야 했다면서 한번 빼앗긴 소재 납품량을 되돌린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며 난색을 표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생산기업의 본국 귀환이라는 리쇼어링 사태가 세계적인 흐름이 되면서 일본 또한 반도체 분야에 있어서 뛰어난 제조기업이 없다고 인정하며 미국과 같이 일본도 해외의 인텔, TSMC 등 반도체 기업을 일본 내에 유치하려는 계획을 수립하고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4차 산업들이 미래 먹거리 시장으로 부상하며 반도체 시대가 다시 도래하는 가운데 한국을 비롯한 글로벌 기업들 간의 경쟁이 다시 꿈틀대고 있습니다. 이상 미스터돌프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